두 분은 혹시 그 버스가 바다로 간다는 얘기 한번 들어보셨나요? 버스가 바다로 간다.
버스가요?
글쎄요, 뭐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laughs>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저도 산으로. 그러게요. 그리고 저 화면 같은 데서 가끔 나오긴 하는데 우리나라에
음.
그렇죠.
있나요?
예, 그 말이 정말 사실이 됐습니다.
네.
사실 말씀하신 대로 놀이공원이나 영화에서도 많이 봤지만 그게 현실에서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오늘 LTE 현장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어, 정말요?
네, 자, 김진희 리포터 어디 가
오.
야, 이 대한민국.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아침 해가 반짝반짝 빛나는 끝도 보이지 않는 이 바다를 멋지게 달리기 위해서 나와 있는 이곳은 영종대교가 보이는 인천광역시 서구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어,
자, 오늘 제가
아,
바닷가네, 바닷가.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주인공을 만날 예정인데요.
네.
바로 수륙 양용 버스입니다. 저도 태어나서요, 이 수륙 양용 버스를 처음 보기도, 보기도 하고 타보기도 하거든요.
버스가 있어요. 어.
지금 왠지 마음이 콩닥콩닥 뛰고 있는데, 어머머머, 지금 제 앞으로 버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설레죠?
바로
어, 이 차예요?
우와.
우와.
이것인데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이고, 잠깐만 멈춰주세요.
<laughs> 어,
와, 일반
어, 진짜 크네요.
크다, 크다. 어.
버스보다 크기가 굉장히
네.
<laughs>
크고요. 알록달록 귀여운 색깔들이 칠해져 있는데요. 우리 관계자 선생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바로 육지를 달리다가 물속으로 풍덩 빠진다는 그 수륙 양용버스 맞죠?
그 버스 맞아요.
야, 높긴 높다.
아니, 근데 언뜻 봐서는요, 일반 버스랑 비슷해요. 바퀴도 네 개고 크기가 좀 클 뿐인데 어떤 점이 다를까요?
네, 버스 뒷면에 스크류 프로펠러가 달려 있어서 바다에 달릴 수 있고요.
네. 음.
어.
버스 밑면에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자, 물이 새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겉모습은 버스지만요, 이 뒷면이나 바닥 같은 경우는 선박처럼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버스 타봐야죠, 이제. 타봐야죠.
여러분 내부도 궁금하시죠?
아까 방수라고
어떻게 타는 거예요? 어디로 타는 거예요?
지금 이 버스가 높기
했는데요.
아, 중간에
때문에요, 버스를 올라타려면 이렇게
우와.
계단이 있구나.
비행기처럼 계단을 타고 올라야 되는데요.
아,
여러분
어.
우와.
전용 비행기를 탄 것처럼 특별한 이 기분 저
어. <laughs> 전용기. 아,
아, 전용기 맞네요.
다녀올게요.
잘 갔다 오세요.
네.
예, 잘 갔다 오세요.
<laughs>
<laughs>
네.
자, 버스 안으로 제가
들뜨셨어요.
아, 부러워요.
들어왔는데요.
나도 타보고 싶어.
어떠세요? 아, 내부가요, 고급, 고급 버스를 탄 것처럼 <laughs> 아주
음.
좌석도
야.
안락합니다.
좋은데요.
일단은
어, 진짜 좋네요.
네.
크게 창이 내어져 있어서요, 바깥
음.
와, 창이 크다,
우와,
풍경을
창이 커. 예.
통창이네요.
마음껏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비상용 해머가 있어서요, 위험할 때는 바로 탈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네.
조금 특이한 점이 있다면 여기 좌석 보세요. 어, 모든 좌석에 이렇게 어, 보니까 이게
아, 구명정이 다 달려있네.
아.
구명조끼가 설치가 되어
바다에 들어가니까.
조끼, 조끼.
있거든요. 어, 근데 선생님, 여기 구명조끼가 하나하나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건 왜 그런 걸까요?
예.
예, 이 버스가 물에 들어가면 그냥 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구명조끼를 꼭 입으셔야 합니다.
누구나 다 입어야 되는 거죠.
예, 모든 승객이 다 입수 전에 입으셔야 합니다.
아, 입고
그렇습니다. 저도 그럼 바로 구명조끼를 걸치면서 지금
어, 지금 버스 출발한 것 같죠? 막 가고 있어요.
어머, 어, 가고 있네요.
지금 가고
네, 가고
벌써 버스가
있어요.
있어요.
출발했는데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바다로 가는 거죠.
네, 수로를 먼저 이십 분 정도 달려서 청운역까지 가고요. 육상은 검암역까지 오십 분 정도 달립니다.
네, 지금 보이시나요?
음.
바로 저희가 눈앞이 바다거든요. 분명히 버스를 탔는데
바다 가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바다로 들어갑니다.
동정.
수륙 양용버스 여행
아, 긴장됩니다.
오.
어어어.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출발!
들어가요.
우와, 어머.
어, 바다로 들어가요.
야,
안 빠질까요?
어떡하죠?
어, 어,
야, 어, 지금 제 마음이
들어가요.
간다, 간다, 간다.
쿵쾅쿵쾅 떨리고 있는데요.
우와.
들어가요?
바뀌잖아요.
거침없이
오, 들어갔어요.
안 빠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멋있다. 어.
우와!
떠 있어, 떠 있어.
우와, 되게 멋있네요.
어떡해요. 저 지금
어머나.
오.
어, 이 순간 너무 놀라서
다 같이 박수.
야, 신기하다,
박수가 나오고.
소름이 막 끼쳤거든요.
신기하다. 아, 타고 싶어요, 진짜.
분명히 버스를 탔는데
네, 진짜 타고 싶네요.
예.
바깥
다른 버스 이렇게
버스가 들어가.
풍경은
내려왔는데 계속.
어,
예.
마치 배를 탄 것처럼
동동동 떠 있네요.
어.
아, 파도가 일렁이고 있습니다.
이제 배가 되는 거죠, 이제.
정말 이 수륙 양용버스를 타니까요.
네.
일거양득. 아, 배와 버스를
아, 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네, 프로펠러가 돌아가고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정말
예.
있네요.
짜릿함이 있는데요. 지금 우리 기사님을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
오,
어,
기사님
돌아갔어요.
기사님 같이 이야기하셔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운전 중이신데.
오, 떠 있어요, 떠 있어요, 배가.
우와,
오.
오.
저 지금 너무너무 심장이 떨려서 아니, 기사님도 처음엔 놀라셨죠?
어, 되게 멋있네요.
예, 처음엔 약간 놀랐습니다.
<laughs> 자, 지금 저희는 바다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그러면 기사님께서 이렇게 어, 육지나 바다에서 다 운전을 하시는 건가요?
와.
이야.
아니요, 바다에서는
운전 중이신 거예요? 항해 중이신 거예요?
아,
선장님이 따로 하십니다.
그러게요.
항해라고 해야지, 지금부터는.
오.
선장님이 그럼 어디 계신가요?
어, 선장님이 따로.
아, 예, 바로 옆자리에 있습니다.
아, 선장님 계세요, 따로?
아, 선장님은 옆에 계시고요.
그렇습니다. 저희 한쪽에는 우리 운전 기사님이 계시고요. 또 이 한쪽에서는 또 우리 선장님이 어, 두 분이
아, 두 분이 계셔야 되네.
어머나.
계시면서 운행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심심하지 않고 좋겠는데요?
그러면 선장님이 운행을 할 때 우리 기사님은 뭐 하세요?
분업화가 철저히 돼 있어.
아, 예, 물이 튀기 때문에 와이퍼 작동을 하고요.
그러게요. 아.
운전대를 똑바로 잡고 있어야 이, 예, 버스가 똑바로 갑니다.
그렇지.
아, 운전대를 또 조정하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기사님은 바다를 달릴 때는 어, 물이 튈 때 와이퍼를 작동해주는 보조 역할을 해주시는데요.
조향대.
아니, 저처럼 깜짝 놀라서 어?
어머나. 신고할 것 같아요.
우리 버스가 바다로 들어가요 하고 신고하는 서, 생, 뭐 승객분들은 혹시 없으셨나요?
그래요.
예, 간혹 좀 무서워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지금 타다가 물에 떠 있어요.
안전합니다.
이러고.
안전할까요? 진짜 안전할까요?
아, 이제 운전대가 두 개네.
아, 어, 지금,
네.
아, 돌아오는 거예요, 또.
와.
한 바퀴 돌아서.
어, 지금 보니까 우리 선장님께서 교신을 하고 계시는데요.
우와. 진짜 신고를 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어, 선장님 지금 어떤 교신을 하고
아, 지나가다 얼핏 보면 진짜 물에 빠진 것 같아요.
네, 바다로
예.
계신 거예요?
빠졌어요, 버스가.
아, 관제탑하고 안전운행 때문에 교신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어.
우리 이렇게 바다로 들어왔을 때 항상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요.
그쵸.
그렇죠.
맞습니다.
관제탑과 이렇게 교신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자, 바다를 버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짜릿한데요. 우리 <laughs> 기사님, 마지막으로 또 앞으로 찾아오실 승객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라뱃길, 예.
예, 많은 시험했기 때문에 절대 안전합니다. 많은 추억 하시- 예, 남으시려면 얼마든지 오십시오.
네, 정말 좋은 추억 될 것 같습니다.
열두 번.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수륙 양용버스 아라 인천 여객 터미널을 출발을 해서요.
돌아오네요, 이제.
수로와 육로를 달리게 되는데요. 하루에 총 십이 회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음.
정확한 운행 시간들은요, 홈페이지에 나와 있다고 하네요. 바다와 육지를 정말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수륙 양용버스, 이 짜릿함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야. 음.
오.
같습니다. 지금까지 LTE 현장에서 김준희였습니다.
야. 아, 저 또 다른 느낌이었어요.
오. <gasps> 진짜
어.
지금 아이
예.
멋있네요.
데리고 가서 꼭
야, 애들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타봐야겠다라는
예.
데려가시면 안 돼요?
같이 가시죠,
<laughs> 네.
<laughs>
모라씨. 타봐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인천 지역에서 탈 수 있는 거죠.
네.
국내 최초의 수륙 양용버스.
네.
음.
서울에서도 가까우니까 주말 이용해서 이렇게 타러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네. 이번